안녕하십니까. 급여대장 뜯어보기의 강낙원 노무사입니다. 급여대장상 이런저런 항목들을 우리가 하나씩 뜯어보면서 그 이해의 초석들을 다져가고 있는 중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연차수당, 연차휴가, 연차휴가와 미사용휴가에 대한 연차수당에 관한 이야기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고자 합니다. 연차휴가가 근본적으로 상당히 많이 바뀌었죠. 종전에는, 종전이라면 2018년 5월 28일 개정 이전에는요, 1년 미만인 근로자들은 1개월 개근했을 때 11개월까지 한 달에 하루씩 생기는 구조였는데 그건 현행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뀐 게 뭐냐면은요, 1년이 되게 되면 15일의 연차휴가로 전환이 돼서 그 11개가 15개로 흡수되는 구조였었는데요. 2018년 5월 28일 개정된 법에 따른다면 이제는 1년이 되는 순간 이미 발생한 11개의 휴가가 흡수되는 것이 아니라 11개월까지 발생한 11개의 연차 휴가에다가 1년이 되면서 생긴 15개의 휴가를 추가로 얹어서 26개가 발생한다 하는 겁니다. 연차휴가는요, 1년이 딱 채워진 그날 밤 자정에 발생하는 거니까 정확하게는 1년이 되고 나서 하루를 근무해야 됩니다. 1년이 되고 나서 하루만 근무하면, 다른 말로 말하면 2년 차에 접어들자마자 26개의 연차휴가가 발생된다 하는 겁니다. 따라서 사업주분들 입장에서는 1년이 넘는 장기 근속으로 갈 근로자인지 그렇지 않은지를 조기에 빨리 판단할 수밖에 없는 구조인 것이고, 우리 1, 2년씩 직장생활 하다가 또 자기 만족인지 했든 간에 유행병처럼 실업급여 받으면서 여행 다니는 것도 참 폼나는 것 중에 하나인데, 그런 분들한테는 이렇게 좀 신나는 또 제도가 하나 생겼습니다. 그래서 거기 이제 예시에 나오는 것처럼요, 80% 이상 출근, 이건 뭐 대부분 다 충족이 되지요. 그래서 15일 연차휴가가 발생이 되고, 3년 이상 근속한 사람들은 2년에 하루씩 가산이 돼서 21년 차까지 총 합해서 가산휴가가 발생이 되면 총 25개가 상한선으로 해서 발생이 됩니다. 거기까지 근무하는 사람들은 뭐 대기업이나 공기업 같은 정도나 있고 웬만한 기업에서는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무시한다 손 치더라도, 하여튼 간에 우리가 기억할 것 중에 하나는 연차휴가가 이렇게 많이 발생이 되다 보니 사업주 입장에서 이런 고민들에 빠지게 됩니다. 연차휴가를 어떻게 우리가 처리해야 될 것이냐 하는 것인데, 연차휴가를 중소기업에서 처리하는 방안과 관련돼서 첫째는 15일을 전부 부여한다. 그러면 깔끔하지요. 그렇지 않고 대기업이나 일반 기업에서 통상 하고 있는 것들은 원칙적으로 연차 사용을 허용하되 미사용된 연차 휴가에 대해서는 수당으로 지급하는 형태를 취하는데, 여기서 우리가 연차 휴가, 연차 유급휴가, 근로수당이라는 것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많이 접하게 되는 중소기업들 차원에서는 1, 2번에 해당되는 기업들이 이렇게 많지는 않고요. 최근 2, 3년간에 특히 이제 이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휴가 제도가 급격히 바뀌게 되면서 인식들이 많이 바뀌어가는 과정이긴 합니다만, 아직 2018년 현재 기준에서는 미사용 휴가, 연차 휴가에 대해서 수당을 잘 안 주는 사업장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현재로서는 공휴일에 휴무를 하는 기업들은 공휴일 대체 제도를 통해서 연차휴가는 이제 다른 날과 대체할 수 있는 합법적인 제도가 있거든요. 그 합법적인 장치를 활용해서 운영하는 그런 회사도 있고, 아니면 포괄임금제를 활용해서 미리 월급에 포함돼서 지급한 것처럼 수당을 설계하는 회사도 있습니다. 그런데 포괄임금제를 활용하는 기업주 또는 활용하시는 사업의 회계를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조심을 좀 하셔야 됩니다. 포괄임금제 파트에서 우리가 이미 한번 보고 왔습니다만, 이 포괄임금제를 연차수당에 산입하는 것과 관련돼서 대법원은 유효성을 인정하고 있습니다만 노동부는 회의적입니다. 그래서 노동부 입장에서는 완전히 유효하기보다 일정한 요건 속에서만 허용하고 있는데 사실상은 그것을 허용하지 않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하는 점 유념을 좀 해주시면 바라면서, 그러면서 제가 조심스럽게 포괄임금제, 연차수당이 반영된 포괄임금제 예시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조심을 하시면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급여대장 뜯어보기에 강낙원 노무사였습니다.